나가?
무당벌레가 고슴도치의 가시가 궁금했나 봐.
왜?
근데 도망가네. 너무 가시가 아플까 봐.
왜?
수풀 사이로 가시가 보여. 뾰족뾰족. <laughs> 놀랐지? 나는 고슴도치야. 깜짝이야! 하고 무당벌레가 도망가네. 고슴도치 가시에 찔릴까 봐.
어디요?
어? 이거 뾰족뾰족해서 다치면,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따가워.
어디가 봐? 왜?
가시가 너무 뾰족해서.
어디?
아이, 배고파. 뭐 먹을 거 없니? 찾았다! 향긋한 버섯이야. 어디 한번 먹어볼까? 향긋해. 달콤한 빨간 열매도 냠냠. 산딸기도 빨간데? 산딸기도?
똑같다.
똑같이 빨간색이다. 하인이 먹어볼래?
왜?
무슨 맛인가? 빨간 열매?
싫어.
싫어? 맛있는 달팽이도 쩝쩝 먹어야지.
안 돼!
안 돼?
이거 먹으면 안 되지.
달팽이 먹으면 안 돼? 왜 안 돼?
어, 아야 해줘, 아야.
달팽이가 아야해서?
어.
달팽이는 무엇이든 잘 먹는데 뱀도 먹고 이런 작은 알도 먹네.
안 돼. 아, 먹으면 안 되지.
그러게 알에 들어있던 새끼가 잡아먹히네.
왜 아이 먹어?
얘는 아무거나 잘 먹는데 고슴도치는.
어, 또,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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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
안 되지.
아무거나 잘 먹어. 맞아, 안 되지. 그러면은 알에서 새끼가 못 태어나지.
어.
새의 알을 잡아먹는데 고슴도치가.
왜?
얘는 버섯, 새의 알, 작은 뱀 닥치는 대로 먹는데.
왜?
열매도 먹고.
진태 차에 좀 갔다 올게.
개구리랑 곤충도 좋아하고 얘는 뭐든지 잘 먹는 동물이래.
왜?
잡식성이라서 여러 가지를 다 좋아하나 봐.
왜 여기까지 다 좋아해?
먹보대장인가 봐. 뭐든지 다 맛있나 봐.
왜 뭐든지 다 맛있어?
고슴도치는. 골고루 잘 먹어서 튼튼해지려고 하나 봐. 하인이도 뭐든지 다 맛있어?
어.
오, 그럼 하인이도 쑥쑥 크겠네.
싫어, 잡아보고, 얘도 잡아보고, 얘도 잡아보고.
음, 뱀도 잡아먹고, <coughs> 고슴도치가 주황뱀도 지렁이도 잡아먹네.
왜?
하윤아, 하윤아, 황하윤, 동생도 좀 데리고 놀아줘.
고슴도치는 지렁이나 개구리, 곤충, 작은 동물 다 잡아먹는데 동생이 심심하대.
동생이 혼자 심심하대.
왜, 엄마, 잠깐, 이것도
응.
아야, 동생이 심심하대잖아.
볼게. 이거.
빨간 열매도 먹는데.
왜,
엄마,
네?
이거는 왜 안 넣어줘?
동생이 심심하대요.